자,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영재티비예요. 오늘은 형이랑 같이 포켓몬카드 이벤트 무한존 박스를 까보기로 할게요. 저희가 포켓몬카드 무한존 박스를 이게 당첨, 당첨됐어요. 그래서 기념으로 유튜브를 찍으려고 해요. 형이랑 같이 팩 한 장씩 열어볼게요.
일단 포장을 뜯겼어요. 잘 안 잘리는 부분은 가위로 커팅을 해줄게요.
자, 이제 무한존 박스를 꺼내줄게요. 자, 잘 자세히 보면 이 뽁뽁이 감싸져 있는데요. 열어볼게요. 이 잘 안 잘리는 부분은 이렇게 가위로 커팅을 해주고요. 열어서 짠! 무한존 카드 박스가 있어요.
응.
이제 박스를, 박스 비닐을 벗겨줄게요. 자, 이제 비닐을 벗겼고요. 여기 잘 보면 바오포랑 가로막걸이랑 거대 끼리동이랑 있고요. 여기는 그 나물뱀이랑 바닐푸티랑 파치루손이 있어요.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음, 한 팩이 나오네요. 자, 이제 팩은 몇 장 있죠? 삼십 팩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어쨌든 그 좋은 카드 나오기만 나오면 돼요. 자, 이제 안 가위가 아, 가위가위보로 이긴 사람이 이긴 사람이 이렇게 그 이긴 사람이 먼저 뽑는 겁니다.
자, 자, 규칙은 V카드는 일 점, 그리고 브이맥스 카드는 이 점, 슈퍼레어 카드는 삼 점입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이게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자, 파라스, 비브라바, 고디보미, 두송. 자, 거제 콕보리 V입니다. 자, 거제, 자, 거제 콕보리 V 엄청 강해 보이죠?
아,
자, 자, 드릴 라이너라는 기술과 헤비로 캐논이라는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먼저 V카드를 뽑았네요. 자, 일 대 영.
그 다음은 이제 제, 이제 제가 팩을 뽑, 뽑을 겁니다. 일단 카드가 단단한 카드가 있는 게 좀 좋아요. 어, 이게 살짝 느낌이 있는데요. 음, 전 이 팩을 하겠습니다. 팩을 뜯어서 주고요. 아, 좋은, 좋은 카드 나와줘. 시르버드 카드 나왔고요. 바닐리치, 고디보미, 따라큐, 아, 폭슬라이, 아, V카드가 안 나왔네요. 일단,
자, 그러면은 자, 뜯은 건 버리고.
빼고.
자, 그러면은 저 다시 뽑겠습니다. 왠지 이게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자, 훔쳐우, 가라를 달마카, 꼬지보리, 칼라마네로, 아, 카푸코코코. 아쉽게도 안 나왔네요.
이제 제 차례가 됐습니다. 전 아, 느낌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V카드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바닐리치요. 바닐리치, 야냐프, 썬더라이, 푸크린, 모크나이프. 아, 아쉽게도 V카드가 안 나와.
촬영 제 턴입니다. 이걸 해보죠. 자, V카드가 나와야 됩니다. 일 이동, 아차모, 아차프, 폭슬라이, 자, 로즈. 아쉽게도 안 나왔네요.
전 얘로, 전 얘로 할게요. 얘가 살짝 단단한 느낌이에요. 할게요. 이제 에나비, 바늘프티, 오케이징, 아차키, 번치코. 아직도 안 나왔군요.
다음 카드는 제가 뽑도록 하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제 차례니까 뽑아도록 하죠. 이거. 자, 찌르꼬, 곤줄랭, 시마사리, 기기기어르, 아차키.
얘네 둘 중에선 여기, 여기에 V카드가 나올 것 같습니다. 카드 내고요. 아차모, 나물빼미, 무장조, 파치레곤, 골루그. 아, 아쉽게도 또 안 나왔습니다.
자, 자, 이제 나와야 되는데요. 자, 이걸로 하죠. 자, 찌르버드, 가라르 지그재구리, 영치코, 가라르 불비달마, 아, 가라르 가로막부리. 아, 나오지 않았어요.
자, 이제 제 차례입니다. 전 이 팩으로 해볼게요. 자, 이제 깨졌습니다. 무장조, 감, 깜지곰, 골비람, 고디모아젤, 마지막으로 대왕 끼리동이 나왔습니다. 또 나오지 않았어요.
자, 음, 제 차례입니다. 이걸로 해보도록 하죠.
무스팅리, 기기어르, 노고치, 자, 터보패치, 자, 썬더볼트. 아쉽게도 이번에도 안 나왔네요.
이제 제 턴입니다. 전 이 팩, 이 팩으로 뽑겠습니다. 썬더라이, 링곰, 히포포타스, 골루그, 그리고 마지막으로 칼라맨드입니다. 이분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자, 하나 더 뽑기 위해 이거를 보여줘. 더시마사리, 푸린, 희귀한 화석, 파치레곤, 하마돈. 자, 아쉽게 나오지 않았어요. 자, 자,
자, 이제 제 턴입니다. 저는 얘 V카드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곤율랭, 그 다음 내전순이, 찌르꼬, 하잇 에너지, 마지막으로 대왕길동이 나왔습니다.
자, 얘를 뽑아보도록 하죠. 과연 이 안에는 V카드가 있을까요? 시라칸, 기계어르, 썬더라이, 야냐키, 로그후파. 아, 아직도 안 나왔네요.
그럼 이제 제 턴입니다. 다음 이 팩으로 한번 해, 해볼게요. 음, 지그재구리, 영치코, 하마돈, 마지막으로 썬더볼트. 아직도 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제일 가까이 있는 이 팩으로 해보죠.
가라르 달마카, 파라스, 꼬지보리, 곤율거니, 파워풀 무색에너지. 이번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제 턴입니다. 멀리 있는 세 팩을 가져오고 저는 이 팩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리동, 파라섹트, 톱치, 응원 와인 아팔, 어레곤이 나왔습니다. 화석 포켓몬 어리곤.
음, 이번엔 이걸 뽑아보죠.
이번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음,
음.
더시마사리, 희귀한 화석, 히포포타스, 새조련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캔크가 나왔어요. 자, 이번에도 나오지 않는 브이카드.
자, 이제 제 턴입니다. 아, 전 이 팩을 골랐습니다. 고디탱, 무스틈니, 어, 누구지? 그리고 <laughs> 찌르호크 뒤에 무한다이노 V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자세히 보면 이 무한존의 그, 이 그림이랑 똑같이 생겼죠?
아, 이렇게 또 일 점을 뺏기게 되네요. 자, 일 대 일입니다.
네.
자, 저는 이걸로 해보죠. 자, 무한다이노 V가 나왔으니 저도 이제 나올 때가 됐죠, 슬슬. 바오프, 페이건, 아차프, 스와나 뭔가 나온 것 같죠? 자, 오, 산오르곤 V! 자, 산오르곤이죠. 자, 멋지진 않지만 침식하는 오라라는 특성과 할로우 미사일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자, 이제 제 턴입니다.
이러면서 이 대 일입니다.
자, 한 이 팩을 뜯어볼게요.
탐미스, 다음 빼미스로우, 푸, 푸린, 바오키, 아, 파치루돈입니다. 아직도 나오지 않아. 아니, 한 장 나왔어요.
일 점 차기 때문에 도망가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브이맥스 카드 한장 뽑아보죠. 흥처우, 골비람, 깜지곰, 뭉게뭉게 스모크, 뒤에 델키티입니다. 자, 그 카드 아직 안 나왔어요.
자, 전 이 팩을 뽑아볼게요. 이번에도 브이맥스나 V 카드가 나오게 하고 뽑을게요. 립테이검, 이리동, 아차모, 그리고 응원 와이 나팔 뒤를 보면 핫산 브이맥스입니다. 자, 느낌 좋아요. 삼백, 보자, 에이치피가 삼백이십입니다. 얘보다 백 더 많습니다. 공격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삼 대 이로 역전을 당하네요. 이거 뽑아봐. 저도 브이맥스 나오면 역전하는 겁니다. 자, 다음 바오프 카드. 자, 그리고 플라이곤, 다음 로즈타워입니다. 아, 역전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이제 제 턴입니다. 이 팩으로 할게요. 기어르, 링곰, 가라르 쥐꼬리, 야나키. 뒤에 보면 핫산 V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자세히 보면 이 핫산 플러스 일 점 사 대 이죠. 자, 이렇게 보면 이 핫산 카드와 그 핫산 V 카드랑 핫산 브이맥스 카드가 나오면 같이 쓸 수 있죠. 자, 이제 사 대 이 점입니다. 제가 이렇게 잘 이기고 있습니다. 에지가 백십이에요. 무한다이노보다 십 퍼센트 적어요.
자, 이렇게 된 거 마지막은 슈퍼레오나 울트라 레오나 하이퍼 레오를 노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저는 이거를 고르죠.
예나프, 기어르, 직구리, 스파이크 마을, 아, 허치르던 나오지 않았습니다.
알았어.
이대로 지는 건가요?
이제 세 팩 남았습니다. 솔직히 이거 한 팩밖에 못 갔는데. 전 그럼 이 팩으로 하겠습니다. 아니, 두 판, 두 팩 갔네. 열어보면 여기 파라섹트가 보여. 네. 파라섹트, 톱치, 에나비, 칼라마네로, 뒤에 무한다이노 브이맥스 카드입니다. 잘 봐요. 제가 운이 이렇게 좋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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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무한다이노랑 같이 쓰면 아주 그, 데미지도 세고 좋은 카드가 될 것 같아요.
자, 이 박스의 메인 카드가 나왔군요. 육 대 이입니다. 마지막 팩이니까 가위바위보에서 정합시다.
네.
이기는 쪽이 이거, 지는 쪽이 이겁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어?
왠지 둘 다 없을 것 같아요.
어? 어? 아, 자, 동시에 갑니다.
음.
여기서 울트라 레어가 나와도 역전에 일 점 차로 반발이 하는 건데요. 울트라 레어가 나올지요.
안 나올 것 같아요.
아, 나와야 하는데요.
백 퍼센트 못 나옵니다.
자, 먼저 하시죠.
네. 에미스로우, 탐리스, 페, 페이검, 터, 더, 터프니스 망토, 그 다음에 따라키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 자, 이제 여기서 울트라 레어가, 울트라 레어가 나오면 제가 이기는 상황.
어차피 이 판, 이 판은 제가 이겨요.
자, 과연 울트라 레어가 나올까요? 파라섹트, 톱치, 에나비, 바오키, 아, 푸크리나.
제가 이겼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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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코어 육 대 이로 제가 졌습니다.
제가 이겼어요. 짜잔.
아, 이거.
제가 이겼어요.
자.
강하죠. 네, 그럼, 그럼 주, 주영재티비 구독, 좋아요. 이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안녕!
안녕.